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박진주입니다. 오늘도 연세새봄의원 이성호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자, 이제 드디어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여쭤보고 싶은데 보톡스와 필러가 시술을 워낙 많이들 받으시다 보니까 굉장히 어린 연령대의 친구들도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부터 보톡스 시술 괜찮은지 좀 궁금합니다.
보톡스는 신경과 근육의 접합 부위에 작용을 해서 신경이 근육에 보내는 아세틸콜린의 분비를 차단하게 돼요. 그렇게 해서 근육이 움직이지 못하게 해서 표정근으로 인한 주름이 사라지고 신경신호가 차단된 근육은 위축되어서 사이즈가 감소하게 됩니다.
음. 아,
그래서 예전부터 주름뿐 아니라 소아 뇌성마비 환자의 강직 치료에도 쓰이고 있었습니다.
오,
그래서 보톡스는 80년대부터 사용된 굉장히 안전한 약물입니다.
음, 오, 네.
소아에게도 사용하므로 연령과 큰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지만 그래도 미용 목적의 사용은 성인 이후에 권해드립니다.
음, 네.
주름에 사용할 경우 주름이 깊게 자리 잡기 전에 시작하시는 것이 좋고요.
음.
이외에도 여러 곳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주름 이외에도 사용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어떤 부위를 주로 사용을 하시는 건가요?
다한증이나 사각턱, 승모근, 종아리 알통을 줄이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다한증이란 체온 조절에 필요한 양 이상으로 특정 부위에 땀이 많이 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
보톡스는 국소적인 다한증 치료에 사용되며 손바닥, 발바닥, 겨드랑이나 서해부, 회음부, 이마, 코끝 등에 사용 가능하고요.
음, 음,
주로 겨드랑이 다한증 치료에 적합합니다.
음,
땀샘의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차단하여 3일부터 효과가 나타나 약 1개월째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음.
완전히 사라지기까지 6개월 간다고 하지만 점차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에 보통은 한 계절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사각턱은 저작권 부위에 보톡스를 맞아 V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음,
이를 갈거나 앙 다무는 습관이 있어서 턱관절이 안 좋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승모근에 주사할 경우에는 목 라인이 살아나서 목이 파인 옷이나 드레스를 입을 때 예쁜 매치가 납니다.
음. 아,
승모근이 강직되어서 두통이 쉽게 오시는 분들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종아리 알통 부위에는 주사할 때 알통이 사라지고 각선미가 살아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두껍고 지방이 많은 분들에게는 효과가 적을 수도 있습니다.
음.
또한 피부 모공의 축소와 피지 분비 감소, 피부 탄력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궁금한 게 보톡스가 1계절 정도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laughs> 계절이 4계절이니까 3개월 정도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짧은 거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사실 보톡스의 효과는 6개월 동안 지속을 하고 그 다음에 보톡스 효과가 완전히 사라지는 데는 6개월이 걸리긴 하지만 보톡스 맞게 되면 한 달 정도쯤에 가장 강한 효과가 나타나면서 천천히 천천히 떨어지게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다한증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여름철 시작하기 전에 많이 맞으러 오세요. 왜냐면 여름철이 되면 땀이 더 많이 나니까.
아, 네.
그 다음에 이 사각턱이나 이런 근육 축소 시술 같은 경우에도 미국에 있는 엘러간사에서 지원해준 논문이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도 근육 위축의 사각턱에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효과가 간다고 나와 있어요.
어, 음,
그래서 보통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리긴 저 같은 경우에는 4개월 정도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맞으시면은, 그러면 만약에 6개월 동안 맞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어떠냐면은 주름이 보톡스를 맞으면 마법같이 없어지죠.
아,
6개월 지나면 주름이 다시 짜글짜글해져요. <laughs> 그러면 이제 다시 맞으시잖아요. 그럼 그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좀 티가 나요.
네. 아,
그래서 보통은 4개월 정도로 말씀을 드려요. 근데 다한증이나 이런 경우에는 그래도 여름철을 이용해서 맞으시기 때문에 한 계절 간다고 설명을 드립니다.
아, 네. 그렇군요. 어느 정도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좁혀주는 게 또 관건이었네요.
그렇죠. 예. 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마지막 시간까지 연세 새봄의원 이성호 원장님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